두 점 1, 2, 5 A고 B는 5, 마이너스 2, 1. 숫자 잘 봐. 1, 2, 5.
예,
얘도 5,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그치?
네,
원점에서 삼각형 이등분선으로 하는 직선이 선분 AB와 만나는 점을 M이라고 할 때, ABC라고 할 때 A 더하기 B 더하기 C. O는 단 원점이다. 이렇게 나왔지. 그래서 보면 이 숫자 봐봐.
예,
원점은 0, 0, 0이야. 이거 빼주면 1, 빼주면 2, 빼주면 5야. 그치? 이거 빼주면 5, 빼주면 2, 빼주면 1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치? 이해돼? 제곱수가 되기 때문에 선생님 부호를 다 생략한 거야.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 어떻다? 볼까? AB, A에서 5까지 거리 구해버리면 루트 1, 4, 25 이렇게 될 것이고, 얘가 얼마야? 30이 되네. 그 다음에 BO도 구해버리니까 제곱을 씌우기 때문에 이거 빼주면 25, 빼주면 제곱, 빼줘서 제곱하면 4, 빼줘서 제곱하면 1, 얘도 똑같이 얼마?
네,
30. 이등분 삼각형이라는 거야. 그러면은 여기가 만약에 5라고 놓으면은 이렇게 구성된다는 거지. AB, 그리고 얘가 루트 30으로 같다. 이렇게 되는 이등분 삼각형이 된다고.
네, 네,
됐어? 그러면 여기서 문제를 보니까 여기 2등분을 했대. 뭐 삼각형의 원리상 이등변 삼각형에서 이등분선은 수직으로 만난다. 그치?
네,
수직으로 만나게 되고 이 거리하고 이 거리가 같다. 이해될까 안 될까? 그래서 이 거리를 지금 여기서 M이라고 놨어요.
예,
이게 지금 삼각형의 원리야. 이등변 삼각형에서 이등분선을 쭉 내리면 수직이 되고 이 밑에 있는 변을 이등분 시켜요. 똑같아. 여기다 수직을 내리면 각이 이등분 되고 그 이유는 둘이 합동이 되기 때문이에요. 각이 이등분 되고 이 길이가 같아져. 이 길이를 같게 하고 내리면 수직이 되고 이 각이 이등분 된다. 그치? 근데 여기서는 지금 이등분하는 걸 내려서 만난다. 수직이 되고 이등분 시켜요. 그럼 결론은 이 M은 AB 관계에서 뭐야? 중점. 1대1로 내분하는 점. 그럼 이거 내분하면은 둘이 더해서 2 나누니까 M의 좌표는 6, 2로 나누니까 3, 0, 4 나누니까 2로 나누니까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래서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3, 0, 2를 더하니까 A가 된다는 거지. 이가 될까 안 될까? 응? 그래서 선생님이 딱 보는 거 1, 2, 5, 5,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원점에서 0, 0, 0에서는 둘이 같은 길이네 라고 알아야 되고, 같은 길이에서 2등분한 직선이다. 수직 2등분하네. 아, 그러면 이 길이가 같기 때문에 1대1로 내분한다. 중점을 찾아라. 이렇게 되겠지.
예, 네,
이해돼? 11번 볼게요.
길이가 3, 6, 10이고 서로 외접하는 세 개의 구가 알파 위에 놓여 있어. 이렇게 위에. 그럼 애들이 이렇게 딱 해서 여기 수직으로 딱 되겠지. 여기가 10이겠고, 그 다음에 여기서 뚝 수직으로 내리면 얼마가 돼? 6이고, 얘가 쭉쭉쭉 내리니까 얼마가 돼? 3 이렇게 되겠지. 삼각형 ABC의 무게중심으로부터 알파까지의 거리. 이 ABC에서의, 그치?
예.
무게중심에서 알파까지 거리를 구하래요. 확대시키면 여기서 여기까지 이 거리를 구하래. 그러면 이 높이는 이 높이 값들의 뭐라고? 무게중심이라고요. 이해 안 돼?
네.
이 높이들의 무게중심이 된다고. 무게중심이라 나왔잖아, 문제에서. 그치?
그러네요.
여기 세 구의 중심 아까 AB를 할 때 삼각형 ABC의 무게중심부터 평면 알파가 만약에 이렇게 있어. 여기가 무게중심일 거야. 그치?
네.
그럼 여기에서 평면 알파까지의 거리를 구하라. 그러면 이거 뭐 구하라는 거야? 바로 Z.
세트.
Z를 구하라고. Z. X값, Y값, Z, X값, Y값은 필요 없고 Z의 길이만 구하라고. Z는 뭐야? 바로 여기 Z값들의 뭐가 되는 거야?
무게중.
무게중심이야. 여기 Z값 얼마야? 위로 올라간 길이가 U. 이 Z값. 이 Z값 얼마야? 3. 여기는 12. 이것을 무게중심하면 3개를 더해요. 21에다가 나누기 3 해주면은 무게중심 7이 나옵니다. 이해가 되니? 이거의 X값, Y값을 우리가 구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아무가 힌트. 하지만 Z값을 이용해서 알파까지의 거리를 구할 수가 있다는 거야. 그게 키포인트예요.
네.
이해돼요?
네.